안녕하세요. 젊은사TV 시청자 여러분, 무령신녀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반갑어요. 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요. 2020년 돼지띠, 쥐띠 하반기 운세 간단하게 갖고 와봤습니다. 좀 있으면 금방 7월이 돌아오고요. 7월부터는 사실상 하반기라고 접어드는 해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돼지띠, 쥐띠 하반기 운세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돼지띠부터 한번 볼게요. 2020년 경자년 하반기 우리 돼지띠는 어떨까요? 돼지띠이신 분들이 2020년 경자년이 올해 연살 드시는 해운이었어요. 연에 살이 들었다. 그러니까 올해 운 자체에 살이 들었었다라는 해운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사실 이 연살이라는 게 어느 시점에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 참 많이 다르거든요. 어떤 시점에는 일을 가져다주고 좋은 해운이기도 하지만 어떤 시점에는 사실 뭐 쾌락, 술, 노름, 바람기 막 이런 걸 가져다주는 살이기도 해요. 그런데 돼지띠이신 분들 올해는 연애 살이 들었었던 해운이었다. 그러다 보니 원래 성격 자체들이 고집이 없으신 편은 아니거든요. 본래 본인들 스스로의 어떤 고집이나 성격도 좀 있으시고 거기다가 나라 운도 좀 좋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약간의 무리가 되었던 일들로 인해 약간 일의 성취나 만족이 조금 상반기에 어렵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반기에는요, 일이 조금 풀려는 가실 거예요. 그렇다 하더라도 사실은 내 편이 생긴다기보다 내 편이어도 겁재처럼, 그러니까 나의 재물을 나눠 먹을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 것처럼 100% 내 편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부분 분명히 있어요. 다 감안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특히 조심하셔야 되는 달 먼저 조금 집어드리면 일단 9월달, 음력으로 8월달이에요. 금전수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달이에요. 10월달 음력 9월달입니다. 조상달이라고 부르는 달들 중에 하나거든요. 가물이 치신 분들은 특히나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가물이라 하면 내가 어디서 팔자 좀 세다, 기운 좀 높다, 너는 신기가 좀 있다 라는 말들을 들어보신 분들이시다 라고 하면 내가 가물이 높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이러신 분들은 조심하고 지나가시는 것이 좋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조심해야 할까요? 라고 또 여담으로 물어보신다면 요렇게 조금 안 좋게 들어오시는 조상달들 같은 경우는 내가 맨정신을 차리고 싶어도 어느 날 쳐다보면 내가 왜 그랬지, 술 먹고 사고 쳐서 돈 나가는 것처럼 그럴 만한 운이 들어오시는 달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양력 12월달, 음력 11월달 요 달은 술자리, 남녀 이성 문제 요런 것들 있죠. 뭐 소위 말하면 이제 뭐 식구들끼리 모여서 뭐 노름했네 막 요런 것들 조금 조심하셔서 지나가셔야 될 것 같다. 요 몇 달들은 약간 문제가 될 소지가 있을 만한 그런 달들이다. 하반기에 여태까지 힘들었던 부분들이 조금씩 풀려가기는 하지만 하반기에 요 달들은 조금 조심해서 지나가셔야지 내 것, 뭐 내 재물이든 내 사람이든 뭐가 됐든 내 운이 조금 흔들리시지 않으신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쥐띠요.
쥐띠이신 분들 2020년 경자년 하반기 운세 조금 봐드릴게요. 쥐띠가 올해 경자년이니까 사실 쥐의 해였거든요. 또 경자년 올해는 뭐 쥐띠 본인들의 해라서 사실상 연생 내가 몇 년도에 태어난 쥐띠냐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그래도 절반의 성공은 가능할 만한 운세였거든요. 다만 이제 뭐라 그럴까, 일을 추진함에 있어서 올해는 그래도 인덕이 조금 들어왔던 해운이고 내 편도 조금 있었을 운이었다라고 이제 점쳐져요. 다만 인복이 조금 이제 뭐라 그럴까, 일복이죠. 이제 일에 대한 복, 내가 일을 하는 복, 일복이 조금 많은 <laughs> 해운이라 내가 좋아하는 일보다는 해야 하는 일들이 더 많이 이렇게 들어오시는 운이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 상반기에는 사실 나라운이 시끄러워서 내가 내 운대로 살지는 못했어도 그 와중에 나름 조금 신경 쓸 일 많고 해야 될 일 많았던 해운일 것이다. 그것이 나에게 뭐 득이 됐던 실이 됐던 말이죠. 하반기가 어떨까? 어떤 달을 조심해야 됩니까? 일단 양력 7월달, 음력 6월달이에요. 애구넥살이 낀 달이라고도 그래요. 건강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양력 8월달, 음력 7월달이시거든요. 터이동이나 문서이동 혹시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요 달은 요 쥐띠이신 분들은 좀 삼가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 다음에 양력 9월달, 음력 8월달이에요. 술, 이성, 가까운 사람들끼리라도 요런 것들 뭐 이제 같이 노는 자리들, 그런 자리들은 조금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다. 그 다음에 양력 10월, 음력 9월달, 구설 12, 달 운이 안 좋은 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양력 10월달, 음력 9월달은 웬만하면 사건 사고 만들지 마시고 조심히 지나가셔야 되겠다. 마지막으로 양력 11월, 음력 10월달 특히 조심하세요. 다른 달들 다 괜찮은데요. 망신살 드는 해운이다. 그래서 내가 의도치 않은 것들로 인해 망실수가 들기도 하고요. 또한 손실수가 들기도 합니다. 그러시니 요 11월달 쥐띠이신 분들은 특히 조심해서 넘어가셔라. 그래서 쥐띠이신 분들 보자면 2020년 경자년 그래도 본인들의 해운이라 절반의 성공은 가능한 해운이었다. 다만 절반의 성공이라는 거, 완전한 성공이 아니시라는 것만 염두에 두고 가셔야겠다. 하반기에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달이 많아요. 유독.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심해서 나쁠 건 없습니다. 그러시니 챙겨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올해는 쥐띠이신 분들이 그래도 이름나고 명나시는 운이고 우두머리로 앞서서 나가실 수 있는 운들도 분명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죠. 이제 겨우 5월밖에 안 됐어요. 그러시니 남은 달들은 조금 잘 설계하셔서 좋은 해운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돼지띠랑 쥐띠 간단하게 하반기 운세 점검해드려봤고요. 특히나 혹시 이거 이 띠는 꼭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띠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그 띠 먼저라도 작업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더운 날씨더라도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가시는 길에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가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무령신녀 물러갈게요. 안녕!